예, 두 번째 밭인데 물을 이틀 동안 흘려보냈더니 완전히 그냥 전체 밭이 다 물밭이 됐어. 물밭. 보시죠. 산에서 내려오는 물을 받아서 저 고무다라에 받아갖고, 아이고 완전 진창이 됐네. 아, 이쪽에 물이 안 들어가네. 물이 많이 빠졌네. 짱구는 거야, 이렇게. 고랑마다 이렇게 개폐장치를 달아서 네. 이쪽 낮은 쪽은 물이 많이 들어가는데 저 높은 쪽은 물이 잘 안 들어가는 거야 지금. 이거 봐, 낮은 쪽은 이렇게 물이 그냥 흠뻑 젖잖아. 이게 펌프로 강압적으로 돌리는 게 아니라서. 이거 보세요, 이거. 이 정도면 뭐 급한 대로 그냥 비가 안 오니까 내일 온다는데 5mm 온대, 5mm. 근데 비가 와도 조금씩 오더라고. 이게 낮은 지역은 다 젖었네. 흠뻑 젖었네.
이렇게라도 해서 자, 가뭄 피해를 막아야죠. 그냥 대책 없이 가만히 있으면 이거 완전히 다 말라 죽을 것 같아. 뿌리가 그냥 다 노출돼 있어 갖고 지표면에. 두 번째 밭은 이제 저 위에 두 고랑만 남기고 세 번째 밭으로 빼야 되겠다. 여기가 잘 안 들어가요, 두 고랑이. 여기하고 높은 지대. 물이 금방 차네. 아, 여기 최고 높은 데가 잘 안 들어가네. 물 하나도 참 막혔나? 여기도 물이 많이 안 스며들었네. 쇠고랑에 저 밑에는 그냥 흠뻑 젖었는데 이 쇠고랑은 이 커피 상토가 이게 그 피트모스하고 똑같아. 이게 방수 기능이 있어. 마르잖아요. 이게 물이 안 스며들고 이렇게 흘러요. 이렇게 물이 흐른다고. 이 커피가루도. 이거 피트모스도 그렇고, 그래서 한 번 건조해서 굳으면 안 돼요. 안 굳게, 하여간 최대한 안 굳게 해서 항상 이렇게 습기가 있게 만들어야 돼. 이거 스며들질 않더라고. 또로로 흘러내리고.
지금 날이 풀리니까 다 녹았어요. 땅속에 쑥 들어가잖아. 예, 딱딱해서 안 들어갔거든. 이게 바람 불면 날아가서 이렇게 핀으로 다 고정하는 거야 지금. 아, 여기 좀 얼었네. 물 젖은 데는 녹고. 예, 두 번째 밭이었습니다.